사랑하는 자들아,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. 아멘. 하나님의 자녀됨은 복음의 거룩함의 의미와 이 동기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. 복음적 거룩함이란 이 말은요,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에서 솟아나오는 거룩함을 말합니다. 첫째, 이 복음적 거룩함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자녀로서 본분에 충실한 것입니다. 하나님과 구세주이신 예수님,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충실해야 합니다. 복음적 거룩함은 그렇게 우리의 삶 속에서요, 하나님의 자녀됨을 드러내 주십니다. 둘째, 복음적 거룩함은요, 거룩한 삶을 살게 하는 동기가 됩니다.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사랑 안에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습니다. 여기에 하나님의 영원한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은 마침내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완전하게 실현될 것입니다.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말씀에 사랑하는 여러분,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장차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지만 예수님이 나타나시면 우리도 그분처럼 되어 그분의 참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복음적 거룩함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